현재 시각 몇 시죠? 10시 31분. 이 시간 나왔죠. <laughs> 이 시간에 버스 될까요? 지금도 이거 제가 그림자로 보여. <laughs> 지금 좀 밤이라 가지고 안 보여. 그만아 시간. <laughs> 아, 여기만 있어. 근데 지금 저의 엄마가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. 버스가 뜨긴 해요. 이렇게 이 시간에. <laughs> 이제 11번은 이제 아마도 안 뜰 거고요. 10시 32분이에요. 어차피 지금 밤 늦어서, 아, 버스 갔네요. 203 버스. 그게 있거든요. 지금 걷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조용히 해야 되는 상태라서 지금 조금씩 해야 돼. 지금 여기입니다. 아직 반의 반도 못 다 왔어요. 반의 반도 안 왔다고. 반의 반을 거의 다 왔어요. 반의 반은 여기 반직터 있죠? 여기입니다. 어떻게든 손을 제가 보이거든요. 저기 가로등이 있어서 조금 잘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반입니다. 이제 아마도 206번 타면 될 것 같은데 손이 엄청 아프거든요. 이제 거의 반을 넘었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버스 정류소가 나옵니다. 여기도 갑자기 이쪽에서는 제 그림자도 저의 그렇지.
이제 다 왔어요. 거의 어디? 거의 저긴데. 보세요. 206번. 206번 잠시 후입니다. 206번 진입이라고 써있는데 여기다
206번 제6차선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이게 되겠죠? 그럼 다음 차 타? <laughs>
아니.
206번 제6차선 버스가 잠시 후
버스 탈 때 만납시다. 잠시 후인데 만납시다. 23시면 왔다. 버스 오긴 했어요. 이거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사람 겁나 많네. 안녕하세요.
승차입니다. 승차입니다.
의자를
이번 정류소는 의정부 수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사람이 없어. 이제 의자보다 더 있으시네.
이번 정류소는
와, 들을 뻔했어.
다음 정류소는 동아주공 8단지입니다.
되게 헷갈려요. 다시. 저기 됐고. 30. 나도 어떻게 맞춰.
시간 엄청 크는 거래요.
이번 정류소는 마포 삼거리입니다.
무슨
다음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.
이 실에서 소리가 나지. 그리고 가보겠습니다. 아유,
이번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제1은행 금호지점입니다.
네, 이따 만나요. 아, 뭐, 어차피 셔터를 안 눌러가지고 못 눌렀는데 내리긴 했어요. 지금 여기가 홈플러스 정류소고요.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반대편에 또 문이 뻔했네. 아까 일로 다시 MBC가 셔터 문 열었어요. 여기가 알바스 있죠? 이 불길한 불길은 뭐죠? 기분 탓이겠지? <laughs> 이 불길한 기분은 뭐죠? 열리겠죠? 자, 다행히 열리긴 하네요. 한번 밀어볼게요. 제발 열려! 열린다! <laughs> 춤춰도 되겠어. 여기서 찍으려고 했어. 찍어줘. 생각대로 뭘 안 찍혀왔어. 찍어줘. 춤추는 거 찍어주라고.
쪽팔려. <laughs> 챌린지. <laughs> 벤치지 해보고 싶다면 이 늦은 시간에 홈플러스 와보세요. 아빠 어디 있어?
몰라? 아까 생각이 긁었어 여기.
엄마 그럼 이쪽으로 와. 아빠 온지 않아? 그럼 빨리 와. 앉아있고 싶어. 왜 앉아? 엄마 앉아도 돼?
앉아있어. 어때?
나 쪽팔려. <laughs> 쪽팔려. 그런 것 때문에 끄고요. 엘베 쪽으로 왔는데 엘베는 그냥 혼자 탈 수 있어요. <laughs> 오랜만에. 의정부 12분 발끝기가 있고 유명. 와!